오늘은 귀문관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귀문이라고 하는 것은 귀신이 문으로 들어와서 빗장을 잠근다는 의미를 말합니다. 빙의현상 또는 무병과 같은 정신질환의 일종으로 의학적 용어로는 공황장애라고 합니다. 과거의 기억에 집착하여 부부싸움도 같은 패턴으로 반복하는 현상을 말하는데요. 귀문관살이 있는 사람은 기억력의 달인으로 과거 회상을 잘합니다. 의견이 서로 간에 불일치하면 상대방을 원망하고 불평하며 집요한 잔소리를 늘어놓기가 쉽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 귀문이 어떻게 짜고 들어오는지 그 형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해, 용과 돼지입니다. 그 다음에 자유, 쥐와 닭입니다. 미인, 양과 범이 되겠습니다. 오축, 말과 소가 되겠습니다. 신묘, 원숭이와 토끼가 되겠습니다. 사술, 뱀과 개를 말하는데요. 요 일지를 기준으로 연월 시지에 있으면 이 귀문관살이 강하게 작용을 하게 됩니다. 일종의 정신적 편향성으로 편집증적 기질과 일반인과는 달리 명석하고 천재적 기질이 있지만은 외부의 평판에 신경 쓰며 의도적으로 행동하면서 그 자체의 스트레스를 폭력적으로 풀려는 속성을 갖고 있는 것이 귀문관살이기도 합니다. 영혼이 맑아서 꿈으로 보는 예지력이 특출하고 의처 의부증의 부정망상이 많고 집요하고 광적 기운이 태강하여 순간 폭발을 잘하며 가끔 신들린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귀문관살은 비범한 재능이 있어서 문학과 얘기 방면으로 어, 전공을 하게 되면 대성할 수가 있습니다. 에, 그리고 이 귀문관살의 특징은 에, 변태성이고 히스테리성 발작증후군과 정신이상 징후, 공주병, 그 다음에 같은 말을 반복하는 동어 반복, 이런 행동을 할 경우에는 귀문관살이 틀림없이 사주의 원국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이상적 행동에 반복과 변동이 심해서 일관성을 유지하기가 곤란합니다. 상대의 나쁜 감정을 뇌리에 저장했다가 귀가하게 되면 배우자 등에게 폭력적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감정 기복을 자기 스스로 다스리지 못하고 폭발적인 그 언행과 폭력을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 특히 일지와 시지에 귀문이 남명은 재성이거나 여성은 관성일 경우에 배우자가 변태적 성향이 있으며 배우자가 성불감증인 경우가 많습니다. 남명의 귀문관살이 재성이 되거나 여명의 귀문관살이 관성이면 배우자의 정신적 횡포가 아주 심각합니다. 여명의 경우에는 관성운에는 귀문관살이 오면 부부와 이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귀문관살이 화개살과 동주하면 종교인의 직업에 적성을 놓으면 대길합니다. 귀문관살의 여명은 남편의 행동을 기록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여명의 신약명에 귀문의 관살 혼잡이 있으면은 주눅이 들어 길을 펴지를 못합니다. 인성이 혼잡되고 충형해파가 겹치면은 신병 증세가 나타납니다. 편인과 정인이 많이 혼잡되어 있으면서 행운에서 충, 형, 해, 파가 이렇게 닥치면은 신병이 옵니다. 신병을 앓게 되면 병중무구죠. 약이 없습니다. 상관이 이제 귀문관살에 놓이면 변덕으로는 일관성 유지가 힘들고 신경이 예민하여 극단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아주 강합니다. 귀문관살의 그 부부는 신뢰를 바탕으로 서로 칭찬해 주는 것이 묘약입니다. 약이 없기 때문에 이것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이상하게 행동한다고 해서 막 나무라고 같이 싸우게 되면은 그 폭발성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서로가 칭찬해 주는 거, 이것이 약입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이제 종교적으로 어떻게 뭐 기도원에 가서 풀려고 하던가, 뭐 사찰에 공을 들이면서 그 신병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은 점점 더 그, 그 신병이 강해지기 때문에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귀문관살은 주로 신약사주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신약사주에는 귀문관살이 상당히 위험한 살입니다. 그러나 이제 신강사주일 경우에 귀문관살은 창의력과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좋은 작용을 합니다. 이를테면은 명리학이나 철학을 공부할 경우에 삼명육통의 지혜가 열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사주 원국에 귀문관살을 갖고 있으면서 행운에 같은 자가 동착을 하게 되면은 귀문관이 발현이 되죠. 그리고 그때에는 아주 강렬하게 옵니다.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그, 그 십이지, 십이지면 이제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 해 이렇게 오죠. 다 그렇게 그 십이지가 오는데 지지가 어떤 것이 오느냐에 따라서 귀문관살이 발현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나 이 귀문관살은 다 있습니다. 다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심하게 오는 귀문관살은 아까 말씀드렸죠. 어, 그 사주의 원국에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 신약명일 경우에는 이러한 안 좋은 그 기운들이 나타납니다. 그 진해를 살펴보죠. 진해는 에, 집요하고 잔소리가 많으며 표독스럽고 복수심이 있으며 기억력과 결벽증이 있습니다. 히스테리, 히스테리의 전형이죠. 그 다음에 자유와 자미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마마보이, 공주병, 의타심, 자연주의, 무절제, 무책임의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미인, 유인, 그러니까 이 미인과 유인을 갖고 있으면은 무관심과 무표정, 나태, 무반응, 애늙은이, 애매모호 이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오축, 오축은 이제 다혈질, 감정기복, 폭발적, 조급증, 작파, 분기탱천, 자학 뭐 이런 행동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신묘, 신묘는 이제 만심, 유아독존, 선민성, 상대를 무시하고 자기 주장만 세우며 과대의 망상증에 걸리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가장 그, 그 원 귀문관살 중에서 가장 그 흉한 것이 이제 사술이 되거든요. 뱀과 개를 의미하는데, 에, 개 짖는 소리에 범이, 뱀이 놀래서 허물을 벗어버린다고 하는 형국이죠. 그래서 그 사술이 올 경우에는 기만, 음흉, 사기, 이중성, 표리부동, 극단적, 이기심의 성격이 작용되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형상입니다. 어, 지금까지 이 귀문관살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